안녕하십니까, 김정우입니다. 이 메소돼지 제논 녀석을 보니 상처가 깊은 저의 지갑이 기억나는데요. 하, 뭐 그, 그렇다 치고 이 녀석을 제가 레벨 백팔십부터 이백까지 육성했던 장소는 어디였을까요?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장소는 타오르는 바위 언덕입니다. 전반적 사냥 루트는 이렇습니다. 쭉 가시고, 이게 더블은 아마 안 됐을 거예요. 아마 이렇게 그냥 한 번씩 쓰는 습관을 가지시고, 여기 자세히 보면 포탈이 있습니다. 올라가시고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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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이러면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느냐, 이 스킬만 쓰면 끝입니다. 참고로 더블 점프를 하게 되면은 이게 거리가 잘 안 나와요. 한 번씩 하면 깔끔하게 정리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녀석은 정말 핵사기 같은 스킬, 바로 이 스킬. 설치가 존재해가지고 약간 넓은 범위를 좀 효율적으로 사냥이 됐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다고 제가 이 캐릭터에 투자한 돈은 돌아오지 않는데 빡치네요. 아, 죄송합니다. 감정적이면 안 되는데 아무튼 저는 이런 방식으로 레벨 백팔십부터 이백까지 육성을 마무리하였습니다. 그럼 사냥만 한번 보시죠. 제논 레벨 백팔십부터 이백까지 꿀빤 사냥터를 따라보았습니다. 제논 시작하실 분들께 미리 말씀드리지만 지갑 사정 넉넉하신 분이 하시길 바랍니다. 이 녀석 덕에 치킨 세 마리 정도는 덜 시켜 먹어야 될 것 같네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더 핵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